여혐 남혐 하는 글들 간간이 올라오는 것 같더니 아예 채널을 만들었네요. 당신들 남자애기는 한남 유충이라며 낙태해야 된다 했던 사람들이잖아요. 자기 오빠 남동생 싹 다 한남충 운운하면서 군대가 뭐 대수냐고 평생 군대에나 박혀있으라 했잖아요. 평생 먹이고 입히고 키워서 대학 보낸 당신들 아버지 이제 필요 없으니 어서 즐기 자살했으면 좋겠다 했잖아요. 여긴 남자 아이를 둔 어머니, 전 국민이 즐기는 명절에도 전방에서 국경을 지켜야 하는 누군가의 누나, 여동생, 여자친구, 새벽 첫 차로 출근하고 막차로 퇴근하면서도 꼭 가족들 먹일 간식은 잊지 않았던 이제 늙어가시는 아버지를 둔 딸들을 포함한 남녀노소 모두가 서로의 이야기를 풀어놓고 공감하는 곳이에요. 그런 평범한 사람들이 보기에 당신들이 올리는 글들은 불쾌한 내용 투성이에요. 전혀 객관적이지 않은 선동하려는 글들 짜증나고요. 솔직히 수많은 네이트판 유저들 중에 당신들의 그 억지에 동의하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싶어요. 고 노무현 대통령을 욕보이려는 취지로 시작된 말 끝에 노를 붙이는 당신들 특유의 그 말투부터 너무 저급해 보이고 정말 당신들이 하는 게 일베랑 다를 게 뭐죠? 일베를 미러링한다고 하는데 그게 결국 워마드는 일베처럼 반인륜적인 짓을 서슴지 않는 쓰레기 집단이다. 스스로 인정한 것과 다름없다는 건 아시나요? 일반 사람들 눈에 여자 일베 정도로 밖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도 더하면 더했지 덜한 것 같지도 않고 당신들끼리 짝짝꿍 잘하면 될 걸 왜 여기까지 와서 난리예요. 더 이상 네이트판 물 흐리지 말고 제발 나가주세요. 이제 어디 가서 네이트판 눈팅한다고도 못하겠고 재밌는 글 주변 사람들한테 공유하고 싶어도 못하겠어요. 당신들이랑 같은 인간으로 보일까봐.